수험생 선호도가 높은 초호화 스타 강사진 대거 영입으로 EBS만의 명품 수능 강의가 펼쳐진다. 수리 정승제 선생님을 만나 자세한 내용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정승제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수리영역의 정승제 선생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기특한 수학 맡고 있고요. 그다음에 고등학교 3학년 또 함수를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함수 특강을 맡고 있습니다.
네.
사교육 시장에서는 참 내로라 하는 스타급 강사분들인데 어떻게 그 EBS 수능 강의에 동참하시게 됐는지.
네. 네. 네, 선생님은요?
예. 정말 하루가 멀다 하게 언론에서 집중 타깃이 되고 있는 사교육 시장에서 종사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네.
네.
좀 거창하게 얘기하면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아.
오.
아니면 좀 사회적인 도움.
<laughs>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가 EBS에서 수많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또 수업을 하게 되면 수학 때문에 되게 괴로웠던 학생들, 또 수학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있던 학생들에게 그 두려움을 좀 떨쳐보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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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오늘 뭐 언수외 대표 선생님들 나오셨는데, 자, 어떻게 하면 이 언수외 공부 잘할 수 있을지 비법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네.
자, 외국어 영역이요?
수리 영역입니다.
아,
네.
<laughs>
선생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국가적인 재앙,
네.
네.
수학을 너무 포기해서 그래요. 지금 실수를 하신 것도 수학을 너무나 싫어하니까 곧바로 외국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네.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수학하면은 그냥 그 경기가 나는.
예. 그럼요.
네.
네.
그게 전 국민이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지금도 싫어요, 수리는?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그 3월 달에 모의고사를 보는데
네.
네.
지금까지 보통 평균 점수가 20점대에서 30점대밖에 안 나옵니다.
100점 만점이에요.
100점 만점이에요.
그렇게 낮아요?
예, 그렇게 얕습니다.
이야.
그래도 한 중간 정도는 가는 거니까.
그게 평균이니까.
예, 그게 평균이니까. 그럼 정말 국가적인 재앙 아니겠습니까?
아.
음.
그러네요.
예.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를 가만히 살펴보면 공부하는 방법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를 보통 수리 영역 딱 그러면 좀 정확한 과학적인 사고력에 의해서 문제를 처리해야 되는데 단순하게 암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암기라는 거는 당연히 공식은 암기해야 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암기라는 거는 보통 학생들이 설명을 해보면 대부분 문제풀이 과정을 그대로 받아 적고 그 문제풀이 과정만 딱 외워서 보통 지금까지 공부했던 게 다 내신 시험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허. 네. 아. 네.
협소한 범위 안에서 이 문제를 너 또 풀 수 있겠니를 측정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런데 수능은 그렇지 않거든요.
예.
한 번도 풀어보지 않았던 문제를 제시하고 그걸 너 혼자 지금까지 쌓았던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겠느냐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문제풀이 과정, 답을 내기 위해서 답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음.
이때 제가 학생들에게 꼭 하는 말이 저희 어머니한테 3년 전에 그 휴대폰 문자 메시지 보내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거든요.
어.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보낼 줄 아시는데
예.
네.
너무 안타까운 게 그 모델에 대해서만 보낼 줄 아세요.
어.
아, 이거 분명히 잘못됐구나.
아, 특정 업체의 그 단말기.
예, 가지고 내가 보는 앞에서 엄마 한번 보내봐 딱 그랬거든요.
예, 예.
그랬더니 확인키 한번 누르고 오른쪽 두 번 내린 다음에 왼쪽 한번 누른 다음에 확인 누르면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고
네.
응용이 안 되시는군요.
말씀. 그러니까요.
네. <laughs>
학생들이 수학을 바라보는 시선이 그거예요.
아, 똑같습니까?
아.
선생님 이거 어떻게 풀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제곱한 다음에 이렇게 코사인 제곱식 이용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살짝만 바꿔놓으면.
분명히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딴 휴대폰 가지고 보내라 그러면 절대 손도 못 대시거든요.
음. 음.
음.
학생들이 그런 식으로 공부하는 스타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네.
음.
제발 수학을 공부할 때는 가슴으로 풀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게 어떤 얘기냐면
음.
예.
그날 만약에 5문제를 공부하고 10문제를 공부했으면 그날 배운 양만큼은 전국에서 최강이 되도록 스스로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음.
음.
그러니까 복습이랑 설명은 차원이 다른 얘기거든요. 직접 소리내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그날 배운 것만큼 확실하게 복습을 하고요.
네. 네. 어.
그 복습도 5단계에 걸쳐서 또 2주 후에 또 그 문제에 대해서 또 복습을 해보고 이런 느낌으로 개념을 쌓으면
어허. 예.
네.
정말 우리나라에 있는 수포자 학생들이 한 절반은 줄지 않을까.
아.
수포자, 수학을 포기한 학생.
그렇게, 예, 수포자. 수학을 포기하는 학생, 신조어입니다.
<laughs> 수포자.
예, 수포자. 예.
네.
아, 이 숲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세 분의 각오를 들어봐야 되는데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그냥 수학을 단순하게 지긋지긋한 과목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에게 정말 즐거울 수 있다.
음.
수학도 즐겁다 그러면 너무 감동적인 멘트잖아요.
아, 그렇죠.
예, 즐거운 수학을 진짜 느낄 수 있게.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포자 제로인 그런 세상을 만들도록
예.
네.
최선의 노력을 EBS에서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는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 뭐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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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학교까지 좀 수학을 멀리했던 친구가 고등학교 들어가서 수포자가 안 되고 다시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뛰어나게 할 수 있습니까?
예, 예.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제가 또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예.
네.
수학은 어려운데 수영역은 쉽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어허.
그러니까 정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개념만 제대로 잡고 있으면 문제집을 그렇게 많이 풀지 않더라도
네.
음.
학생들이 되게 잘못된 게 3월부터 자기가 문희가 고3이라고 자기는 재수생이라고 계속 문제집만만 손을 들거든요.
<laughs> 네.
절대로 안 됩니다.
예.
머릿속이 지금 비어있는 거거든요. 그 구멍을
네.
예.
채우는 개념 필수 과정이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살짝 우아하게 물만 부으면, 물 붓는다는 건 문제집 푸는 건데 한 여름 이후에 해도
아. 예, 예, 예.
네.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확실한 개념 성립이 중요하다.
맞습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선생님 세 분만 믿고 이제 잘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